이 마음돌봄 방송을 왜 하냐면요. 우리는 이제 보통 어, 유시, 일체 유심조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일체 유심조, 일체 유심조, 유심조자가 어떻게 쓰나? 아, 일체 유심조인데, 모든 것은 오로지 마음의 조화 현상이다. 그러니까 마음 먹기 달렸다. 뭐 이렇게 해도 됐겠죠? 달렸다. 일체 유심조. 그리고 불교는 이 마음자리. 이 마음, 불교는 마음, 마음 깨달으면 끝난다. 예. 불교는 마음. 불교는 음, 마음 하나 깨달으면 끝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마음이 제일 중요하잖아. 마음이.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는 건 이제 다 알아. 근데 마음에 대해서는 몰라요, 이거. 근데 마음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 마음에 대해서 모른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현상을 의미하냐면 마음이 어떻게 작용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마음이 어떻게 생겼고 무엇으로 구성됐고 이것을 아는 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용되느냐. 마음은 항상 작용하고 있거든요. 작용되느냐 이걸 모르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마음을 경험하고 있는데 마음과 같이 있어요. 사실 이게 다 마음 현상입니다. 이게 다 내 몸이 만들어지고 뭐 입을 벌리고 눈을 뜨고 이게 다 마음 현상인데 마음은 허상이 아니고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 마음을 전혀 경험하지 못합니다. 항상 경험하고 있는데 경험하고 경험하지 못해요. 말이 웃기죠? 말장난 같지만 정확한 말이에요. 우리는 마음인데 우리는 마음과 항상 같이 있는데 마음을 떠난 적이 없어요. 우리는 마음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떠나면 그건 죽은 거예요. 그런데 마음을 몰라요. 그런데 마음을 경험하지 못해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고 아이러니컬한 음, 일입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자는 거예요. 이 마음돌봄 방송은. 그러니까는 마음을 계속 경험시키는 일을 시키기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마음을 경험시키는 일만 하면 여러분은 마음을 깨닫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이렇게 설명해 가지고 깨달으려고 여태까지 쭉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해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을 못 깨달아. 마음은 경험시키는 거지 가르쳐주고 깨닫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시키는 게 아니에요.
마음 먹기 달렸다. 그래서 마음을 그럼 어떻게 경험시킬 거냐? 여러분이 지금 알아차림을 해서 댓글을 올리면 그게 마음을 경험하는 거야. 그게 마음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내가 알아차림을 해서 알아차림만 하면 안 돼요. 댓글을 꼭 올려야 돼요. 표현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마음을, 마음을 경험을 해야 됩니다. 마음을 경험시키는 방송이에요. 그러니까는 참 무모한 방송이죠. 무모한. 음, 누구도 시도한 적이 없고, 어, 이렇게 사람이 실제 서로 만나서 수행을 시켜서도 마음을 깨닫기가 힘든데, 이 방송을 통해서 스마트폰, 더군다나 스마트폰을 통해서 마음을 경험시킨다, 마음을 깨닫게 한다. 이건 참 무모한, 무모한 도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에, 경험, 마음을 경험하고 깨닫는 사람이 어쨌든 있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있는 걸 어떻게 해요? 한 명이라도 없을 때 문제지, 예, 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 한 사람이라도, 음, 마음을 경험하고 마음을 깨달아 간다면, 네, 이 방송은 계속 돼가야 되지 않을까.